협소주택이라는 말이 어울리게 엄청 협소하네. 사람 하나 누울 공간 있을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면.
어.
그 정도로 작아 보입니다. 그만큼 작으면 또 난방의 효율이 좋겠지. 여기 이제 마지막 저희 숙소입니다. 우리 조련사가 에어비앤비로 해가지고 협소주택을 빌렸습니다. 그래서 이틀 묵으면서 일본의 여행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다 킨 거야?
아, 이것도 꼭?
또 없어? 오, 좋아.
근데 역시 여기도 바닥 난방이 안 돼. 와, 발 시려.
이거 슬리퍼 신어. 이거 2층에 갖고 올라가야 되나?
그런 거 같은데? 일부러 그래서 여기로 놨구나. 나 엿먹으라고.
<laughs> 어떻게 알았지?
이 조련사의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이거 진짜 무겁거든요. 이거 계단 올라가라고 죽으라고.
<laughs> 야.
알달달하다.
이쁘게 꾸며놨네. 침대가 되게 많아.
내 사람도 작았네.
그지? 여기 한 명, 한 명, 여기 두 명 해가지고, 야, 여기도 네 명 작았다. 야.
그렇지.
욕실이 저긴가 봐.
그렇습니다.
와, 근데 진짜 춥겠다.
협소하긴 하다. 협소하긴 해.
근데 꽤 깔끔하다.
자, 여기 부엌이고 개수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개수대가 이렇게 있고 뜨거우면 물빨 잘 나고요. 그래도 이만한 집에 이렇게 개수대 있고 이런 거 다 갖춰진 집이 없습니다.
근데 되게 예쁘게 해놨다.
예. 그리고 여기도 이것입니다. 발뮤다.
아, 그러네.
예.
냉장고도 예쁘다.
예. 이것도 이게 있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1억에 260입니다. 1억 260.
진짜야?
네, 이런 데 없습니다. 여기 지금 잘 보러 오신 거예요.
너무 비싼데?
거주민이다 보니.
이 바가지 같은데 이거?
아유, 지금 여기가 지금 후쿠오카 저 메인 거리인데요.
메인 아닌데?
메인 아니야?
응.
그럼 5천에 <laughs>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봐. 왜 갑자기 바뀌어요? 선생님.
아, 예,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여기 좋다. 좋다기보단 이쁘다.
그래, 이뻐.
진짜 여러 명 와서 놀기 되게 아늑하겠다.
그래.
따뜻하기만 하면. 근데 너무 안 따뜻해.
그래, 일본 왜 이렇게 춥냐?
저거 뭐야 저거?
뭐
저거 보일러 아니겠지? 보일러야?
45도 이게 뭐야?
온수인가?
온수야, 온수.
진짜야? 뭔지 모르잖아 너.
그래. 여발 0리터.
아.
이런 거 온수지 뭐. 뭔지 모르잖아?
씻는 건 위에 있고 화장실은 여기 있어.
아, 있네. 우리하고는 상관없지.
응, 우린 뭐 해먹질 않으니까. 와, 근데 여기가 지은 지 얼마 안 됐어.
아,
지금 이것도 되게 새 거야, 이 세면대 봐봐. 그치?
그러네.
근데 왜 보일러를 안 했을까?
그런 게 없나 봐. 네.
아니, 고급 아파트에는 다 들어가 있대.
그런 고급 기술이네. 우리나라 그냥.
그런가 봐. 이거 보편화돼 있는데.
아니, 이거 보일러 얼마 한다고 처음에 공사할 때 하지. 내내 따뜻한데.
맞아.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이게 그냥 보편화돼 있어서 이렇게 사는 거네.
응. 우리 충전기 있나?
충전기?
응.
<laughs> 야, 있지. 충전기야. 충전기 가져올게.
고마워.
응. 아, 진짜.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여기 좀 있어. 아, 또 언제 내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냐. 살 다 빠지겠다. 배가 벌써 허기지다.
오빠, 노트북 와이파이 연결해야 되는데 비밀번호 뭐였지?
내가 아까 불러줬잖아.
아, 그거 핸드폰 연결했어.
그럼 또 그거 아람으로 내려가라고?
아니, 그냥.
그럼 아니면은 여기 방주인한테 물어보자.
응.
어?
1층에 있는데 저 귀찮으니까.
알았어, 알았어. 아, 내가 갈게, 내가.
아니, 내가 되는데.
아, 됐어. 여기서 보여.
뭐야? <laughs>
보인다. 불러줄게.
응.
Y F R. 맞아, 잠깐만.
왜?
내 잠바 위에 있어. 아, 진짜.
그걸 왜 위에다 놨어? <laughs> 여기 좋지?
좋아, 그래도 2층 정도는 뭐 그래도 낭만 있잖아.
아, 2층은 괜찮아?
그럼 그래도 3층은 조금 힘들지.
3층은? 알았어, 참고할게. <laughs>
네, 집에서 조금 쉬다가 포장마차로 갑니다. 포장마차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 나카스 포장마차를 가는 길에 진짜 일본 현지인들, 일본 회사원들이 가는 포장마차를 발견하고 제가 저기를 한번 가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람 없다, 여기. 여기 가볼까?
여기 없네.
왜 없을까?
여기 한번 가볼까? 비슷한데 이제 아직 안 들어찬 거지.
그래, 가보자. 가봐, 가봐.
그럼 아이. 짠. 아, 여기 자. 야야야. 김치라면?
キムチラーメン。
네.
はい。
This one.
フライヤートゥ
튀긴 두부 먹을까?
먹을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비로. 그 다음에 그래.
나 우롱차. 일단 이렇게 먹어보자.
조금만 먹어봐, 일단.
응.
우롱차입니다. 근데 엄청 뜨겁습니다.
근데 와. 응. 그리고 한 컵 가득 나왔어.
네, 그리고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끓여서 또 주셨어요.
아, 진짜?
바로 여기서.
아, 여기서.
여기서 끓여서 주셨어요. 굉장히 바쁘십니다. 갑자기 아무래도 우리가 사람을 몰고 다니잖아.
지금.
우리 딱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탁 들어오면서 지금 사장님도 굉장히 바빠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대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진짜 포장마차 음식이기 때문에
맞아. 여기는 포장마차도 되게 조용해.
사람들이 조근조근 말하고 진짜 일본 느낌이네.
어.
일본 영화에서 내가 보던 그런 지친 그 직장인이 탁 와가지고 혼자 마시면서.
응. 근데 옆에 포장마차는 되게 시끄러.
그렇지, 그렇지.
여기가 좀 약간 손님 by 손님인가 봐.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는 다 지금 인프피야.
응. 맞아, 맞아.
다 인프피야.
응.
왜냐면 사람들 표정이 약간 내 과야.
응. 맞아, 맞아.
말을 잘 안 하지.
맛있겠다. 뭘 해주시는 거야? 양을 분배하신 거야. 지금 양 조절이 잘못됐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김치도, 야, 이 진짜 김치다.
맛있겠다.
그런 그 김치가 아니야.
응. 야, 단지 먹어봐.
겉절이야, 겉절이.
딱?
와, 다 세다.
매워?
아, 약간 매워.
잘한다. 무슨 맛이냐면 고기 육수. 되게 잘하는 돼지국밥집.
그럼 맨야 타이슨 거기랑 비슷하네.
거기가 더 낫지. 근데 여기도 만만치 않아.
응. 이거 막 비싸지도 않은데 여기도 한 6,000원, 7,000원 막 이랬어, 그치? 근데 확실히 국물이 약간 스프 느낌이 있긴 하네.
아, 그렇지.
약간.
어쨌든 맛있지, 그래.
응, 맛있어, 근데.
맛있어.
전문점만큼은 아닌데 그냥 이렇게 들려서 먹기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확실히 라면은 종국이 잘해. 이 나라가 잘하네. 아이, 맛있겠다. 근데 여기가 꼬치를 잘할 것 같은데.
응. 아, 진짜.
꼬치 저기서 직접 구워주시는데.
그럼 꼬치 달라 그래.
すみません. 야키토리? 자, 먹는다. 근데 간장이 좀 짜. 근데 그냥 두부 맛에 먹는 거야.
그럼 마늘이야?
물을 먼저 튀기고 그 다음에 간장을 이렇게 딱 부어버렸습니다. 간장 맛이 좀 짜. 그래서 이게 딱 술안주야. 계속 술을 먹게 돼. 이것도 짜고 이것도 짜기 때문에.
아니, 딱 술안주네.
네. 나 먹고 있네. 아, 맛있겠다.
이게 삼겹살 하나.
다 근위입니다. 짜잔. 쫀득쫀득하고 짭조름하고 잡내 같은 거 안 나고.
맛있다. 겉쫄속촉.
맞아. 그냥 쫄깃쫄깃해.
응.
불맛도 나고 직접 화로로 구워주시니까.
응. 이게 바로 구워 나오니까 좋네.
삼겹살입니다.
굽기를 되게 잘하셨다. 그러니까 약간 미디움이야, 미디움 이것도.
맞지? 맞아, 맞아. 근데 이것도 짜. 그러니까 진짜 이거에다 먹으라 이거야. 맥주 계속 먹으라 이거야.
맞네, 맞네, 맞네. 응.
아, 배불러. 저희가 이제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를 가려다가 이제 일본 이 현지인들이 가는 포장마차 그냥 조금 모여 있는 곳에 그냥 아무데나 그냥 들어가서 그냥 먹었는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전체적으로 조금 음식이 짰다는 거. 왜냐면은 이제 술안주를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은 저는 3.5점 정도 하겠습니다.
응.
3.5점 정도면 어느 정도냐면은 저희가 갔었던 프랜차이즈 라멘집 정도의 맛입니다.
라멘은 그렇고 꼬치는 괜찮았지.
아, 그렇지. 꼬치는 그렇지. 그러니까 전부 다 해서 가볼 만한 집이다. 물론 굳이 갈 필요는 없지만 뭔가 술을 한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런 포장마차 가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충분히 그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사람 엄청 많아. 한국 사람이 하도 많이 오니까 여기 사장님께서 한국말을 배우셨네요.
응.
하다 보니까 맨날 똑같으니까 하는 말이 라면 하나 주세요.
응, 맞아. 응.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라면도 금방 나오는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진정한 포장마차지.
응, 조리를 하고 있네.
아, 그러네, 그러네. 족발 같다, 저거.
응, 여기 이렇게 뒤에서는 조리를 하고 있어.
아, 어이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금방 엄청 빨리 나왔어.
아, 아까 거기보다는 일단은 딱 보기에도 고기는 더 좋아. 거기하고 비슷해.
국물은 나 여기가 더 낫네.
그럴 수 있지.
면이 하드야.
거기도 하드였어. 거기도 약간 딱딱했어.
아니, 여기는 더 하드야.
더 하드야?
응.
이건 하드가 아니야. 그냥 안 익힌 거지. 한번 그냥 턱 담갔다 뺄 때는 그걸 하더라.
응.
줘 되나?
응.
음식이 빨리 나오는 것도 좋지만 음식을 하고 나와야지. 이거는 그냥 생으로 나온 거야. 그래도 맛있네. 이거는 그냥 빡빡하고 약간 편육 같아.
응. 응.
네. 그렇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벌써 거기가 나. 자, 백날 말에 뭐합니까?
아니, 익히면 괜찮은데 너무 짜다.
그리고 고기 질이 안 좋은 고기요. 냉동이고요. 해봐. 이게 이제
그래도 가까워서 맛있다.
3,190원 나왔고요. 맛있는 집은 아닙니다. 차라리 아까 거기가 더 낫습니다. 일단 고기의 질도 안 좋고 일단 더 인스턴트고요.
응. 꼬치가 냉동이고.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섹터의 모든 포장마차가 다 맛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응.
저희가 즐겼던 거는 처음 집인데 일단 첫 집은 생각보다 별로였다.
응. 응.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요. 아예 하도 많이 오니까.
이렇게 메뉴를 한글로 써놨어. 근데는 메뉴가 이렇게 써있잖아.
예, 그래.
근데 아까 거기는 메뉴가 써있지도 않았어.
맞아.
그게 진짜 바가지가 맞긴 맞나 보다, 그치?
아, 그러니까 사실은 잘못 들어간 거야.
어. 맞아. 거기 호객당해가지고, 그치?
아, 사실 우리도 어떻게 보면 그 용산 옛날에 한창 우리가 용팔이 용팔이 하면서 그 용산에서 컴퓨터 파는 사람들을 막 낮잡아 이럴 때가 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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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때 무슨 진리가 있었냐면은 첫 집은 절대 들어가지 마라.
응. 아.
그냥 우리가 그런 데서 첫 집을 들어간 거지.
맞아.
완전히 눈에 맞고 지금 거의 이쪽 눈이 실명되어서 나온 거야. 거의 안 보입니다 지금.
餃子、うちのナンバーワンメニュー。
아,
교자 one best 메뉴. 베스트 메뉴.
베스트 메뉴, 베스트 메뉴.
응.
그리고 이것도 하드다, 하드야. 완전히 넣었다 뺀 면.
어, 그러네.
우리나라로 치면은 들기름 국수가 들기름 국수야.
아, 진짜? 면도 그래도 괜찮아. 아까 거긴 진짜.
훨씬 낫지. 훨씬 낫다. 아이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간이 다 돼 있어.
근데 좀 짜긴 짜다.
왜냐면 여기 다 술집이 있다. 어쩔 수 없어.
응, 응, 응.
밥집이 아니잖아.
응.
그래서 다 짠 거 같아. 이것도 짜.
응.
아, 진짜 정신없다 근데. 야, 우롱차가 더 맛있다. 아, 훨씬 낫네. 여기가 분위기가 훨씬 좋아. 아까 거긴 나 삥 뜯기는 줄 알았어.
진짜 똥 뼈였잖아. 그러니까 진짜 무섭게 하는 거야.
아, 맞아. 나는 가서 옷도 뺏기는 줄 알았어. 빤스만 입고 쫓겨나는 줄 알았어.
근데 좀.
이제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첫 번째 집 가고 그 다음에 요 집을 갔었는데 훨씬 낫습니다. 우리 타이거 JK 닮으신 그분이 하는 데가 제일 별로였고 나머지는 뭐 다 괜찮았습니다. 괜찮았네.
그리고 거기 약간 진짜 좀 술하고 우롱차하고 메뉴 두 개 했는데 3만 얼마 나왔고 여기도 근데 한 2만 원 나오긴 했다, 그지?
그렇지, 그렇지.
요리 두 개에 우롱차 하나에.
여기가 전체적으로 비싸. 여기가
어, 그러네. 아까 첫 번째 집 얼마 나왔어?
전부 다 해가지고 1,090원.
거기는 메뉴도 한 3개 먹고 그랬는데, 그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나쁘지 않다.
근데 그건 맞아.
응, 응.
뭐냐면 우리나라도 포장마차가 안 싸.
그냥 약간 분위기 느끼러 오는.
그렇지, 그렇지. 90년대 초반처럼 저렴해서 가는 포장마차가 요즘 아니더라고. 그렇더라고.
그냥 차라리 그 전문점 있지. 막 라면 먹고 싶으면 멘야 타이슨 이런 데 가고 덮밥 먹고 싶으면.
그렇지, 그렇지. 타이슨이 진짜 훨씬 맛있고. 여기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앞에 유흥가가 많기 때문에요. 거기서 이제 술을 먹고 거길로 넘어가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음식은 그렇게 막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분위기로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나 커피 먹고 싶은데.
오빠, 여기 그래도 자판기 바로 앞이야. 커피?
자세권이야, 자세권.
커피 여기서 마셔.
바리스타가 싹 한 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아, 저 로손 있다. <laughs> 따뜻해졌어. 근데 집이 확실히 작으니까 난방이 금방 되네.
네. 또 위아래로 틀어대잖아 지금.
맞아. 근데 말이야, 거기 좀 생각하니까 기분 나쁘네. 그 처음에 간 집 있지?
그렇지. 우리가 처음에 앉았을 때 그 타이거 JK씨가 사장님이 메뉴판 같은 것도 없습니다. 그냥 앉자마자 야, 너 둘이 앉아. 깡패 같은 아저씨가 와서 내가 용산에서 진짜 나 삥 뜯길 때 생각이 났습니다. 야, 너 일로 와봐. 그러더니 용산공고 형들이 막 삥 뜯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것처럼 야, 여기 앉아. 그러더니 거기 앉더니 야, 너 라면 오뎅 꼬치야. 뭐야? 뭐뭐뭐 주세요. 그랬더니 야, 탁, 탁. 어쨌든 그렇게 되는데 가격도 안 알려주고 그리고 나온 음식이라고 하고는 그게 음식입니까? 그게 진짜 그거야말로 진정한 홀대지.
그거 왜 그 앞에서 하지 그랬어?
새끼 지금 죽일까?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열받잖아.
그리고 되게 <laughs>
아니 내가 그때 거기서 안 열받았어.
아, 근데 사실 뭐가 뭔지도 모르게 그냥 후루룩 지나가가지고.
근데 그래 그 내게 그거야. 그리고 내가 지금 앉아서 생각해보니까 자식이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빡잖아.
<laughs> 그 되게 비쌌지?
버르장머리 붙여놓을까? 응?
왜냐면 봐봐.
응.
라면이 뭐 한 9,000원이었다 쳐.
응.
꼬치가 뭐 한 10,000원이었다 치고, 맥주가 뭐 한 5,000원, 우롱차 5,000원.
응. 응.
그럼 한 3만 원 되긴 하네. 바가지까지는 아니네.
바가지 그냥.
그냥 비싼 데였네.
근데 비싸고 맛없었던 데야 그냥. 그리고 약간 좀 불친절해.
맞아, 맞아.
그냥 그건 그렇다 쳐.
응,
원래 포장마차가 친절한 게 없어.
응.
힘들어. 근데 너무 음식 퀄리티가 좀 떨어졌어.
그치.
그래서 두 번째 간 집이 괜찮았어.
근데 그걸 내가 메뉴판 보고 내가 골랐으면 좀 덜 기분 나빴을 텐데.
그렇지, 그렇지. 그냥 앉는 것도 무슨 북한이야, 뭐 오공화국이야, 어디 앉지 이렇게 보는데, 야, 여기 둘이 앉아, 여기 앉아.
응.
명령조예요. 근데 뭐 그런 뭐 그렇다 치자. 어쨌든 그런데 포장마차 거리 자체를 제가 평가를 하자면은 그렇습니다. 남자 둘이 온 거야, 어? 여행을. 우리 포장마차 같은 데서 좀 기분 좀 낼까? 만약에 그런 분위기를 내고 싶더라도 포장마차 집을 찾아간다고 해도 저는 그렇습니다. 다 한국 사람인 그런 데보다는 그래도 다 일본 사람이고 모르는 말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래도 이국적인 게 낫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거기보다는 저희가 처음에 갔던 진짜 일본 현지인들 가는 그런 포장마차를 가라! 제 생각엔 그렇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더 갖고 올라갈 거 없어?
없어. 그건 없는데 물이 있어야 돼. 왜냐면 약 먹어야 돼. 이 칼로커트하고 소화제입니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요. 근데
물 아까 내가 위에 갖고 올라갔는데.
그럼 또 씻으러 또 내려가야 된다고.
아, 올라가자. 아니, 아니야. 씻는 거 위에 있잖아. 화장실만 내려오면 돼.
아, 그런 거야? 아, 그럼 그나마 다행이네.
어, 어.
그러면은 양치질 갖고 와야 돼.
그러니까 갈 때 그거 위에 다 올려놨어.
양치질. 이렇게까지 사실은 우리처럼 유난 떠는 사람은 없을 거야.
<laughs>
이거 잠깐 내려가기 싫어가지고 막 야, 이거 한 번에 챙기자 막 해가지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어, 더 갖고 갈 거 없냐고.
없습니다. 이제 없습니다.
없어? 진짜 없지?
네.
있으면 오빠가 내려와라.
알았어. 어차피 내가 내려가잖아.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laughs> 아이, 아무도 관심 없어. 가자.
이제
아, 휴지 안 가져왔다. 내가 분명 <laughs>
아니 아까 휴지 가지고 온다고 손에 들고 있었잖아.
배터리 챙기다가 휴지 안 가져왔어.
아유 세상에. 아 잠깐만. 휴지가 화장실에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자 제발.
거기 화장실 없잖아. 거기 샤워실만 있어.
와, 내일 갖고 오지 뭐.
그럼 또 뭐 없어?
그냥 여러 번 시켜.
<laughs>
그게 더 힘들어. 야 이제 끝났겠지? 하면 갑자기 참 뭐 갖고 와야 돼. 말하고.
아니, 내가 갔다 와도 돼.
아 됐어.
내가 갔다 올게, 오빠.
아 됐어 됐어.
아니, 내가 갔다 올게.
됐어. 내가 갈게. 이것만 보여드려. 신기하고.
<laughs> 아무도 관심 없다고.
거의 뭐 이 정도면 사윗감으로서는 1등이지. 믿음직스럽잖아.
잘 갔다 와.
아 뭐뭐라고?
휴지.
뭐야 이거. 오케이.
아휴, 결국 내려가네.
<laughs> 나는 이거 갖고 가네. 자네는 왜 안 와?
<laughs> 나 화장실.
아 화장실 가나? 갔다 오시게. 아 이거 너무 빈속이야.
<laughs> 오빠 카메라 좀 갖고 가. 물도 마시면 안 되겠어. 화장실 가기 힘들어서.
맛있구나.
어? 바닥 엄청 차가.
네, 그러니까 이거 엄청 차고 여기 양말 신어야 돼.
그래도 칫솔 있을 건 다 있네.
그냥 있으면 됐어 이제.
여기 휴지 있다. <laughs>
아이씨. 오늘은 꼭 워터픽 해야 됩니다.
응.
여러분들도 워터픽 이거 꼭 하십시오. 이거 진짜 진짜 좋습니다. 이거 거의 스케일링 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이 여기서 팍팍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빨 사이사이를 다 청소할 수 있습니다. 안 돼.
오빠 어제 끼고 잤잖아.
아니야, 나 있었어. 아, 이러면 안 되잖아. 내 친구인데.
내 거 써.
이거?
그래서 이어폰 못 찾았어?
응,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내 거 쓰라니까. 내 거 왜 안 가져왔어?
아이씨. 아, 있어, 있어. 아이씨. 챙겼어. <laughs> 전 유선을 좋아합니다. 유선이 훨씬 편해요. 이제 여러분 이제 저는 잡니다.
화장실 진짜 가기 싫어. 나온 거 아니야? 아, <laughs> 비를 왜 보고 있어?
오랜만에 한번 보고 있어.
오빠도 마스크 쓰고 안 됐으면 비 같잖아.
맛 똑같지?
선글라스 쓰고 마스크 끼면 완전 비잖아.
저 마스크 쓰면 완전 똑같지.
세상에. 화장실 가야 되는데 1층까지 가기가 너무 싫어. 지금 계속 고민 중이야, 갈까 말까. 아씨. 오빠 여기 천창도 있어. 그리고 저기 발코니 같은 것도 있던데. 아, 이렇게 발코니가 있네. 진짜 옛날 창이다. 이거 진짜 시골집에 있는 창인데 이거. 지은 지 오래됐나 봐. 오빠, 이 집 기둥 통나무야.
그러니까 아, 세상에 이건 뭐 메이지 유신 때 만들었나 봐.
와, 진짜 오래됐나 보다 집이.
세상에.
세상에. 몇 범인지 재봐.
하나, 두 뺨이 안 돼.
세상에. 우리나라 같으면 이거 허가 나 이거?
내가 어떻게 알겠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냥 이게 그 건축물 그 거리 띄우는 거 있지? 그게 아예 없는 것 같아, 옆 땅이랑.
아,
이거 봐. 한 뼘만 띄우면 되나 본데? 우리나라 한 50cm, 1m 띄워야 되잖아. 여긴 안 해도 되나 봐.
그러네. 뭐 측량 사무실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지을 수 있는 거야. <laughs> 와, 여긴 비행기가 그냥 막.
그러게 막 그냥 막 날아다니네. 여기는 뭐 과속방지턱 같은 것도 없나 봐. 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저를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
아니야.
야, 이 사람 나 지나가니까 바로 찍네.
아니야. 이거 기다리고 있다가 비 나오니까. 야, 신기하다.
저기 건너편에도 찍어.
세상에.
사람들 참 내가 그렇게 좋은. 아이고.
이거 딱 기다렸다가 찍나? 어떻게 알았지? 이거 나오는지 어떻게 알았지, 근데?
내가 봤을 땐 그런 것 같다. 이 팬클럽에서 저거를 저 광고 신청한 거야.
아, 그래, 뭐 그런 건가 보다. 신기하다.
그러지 않고서는 이렇게 일시에 모여가지고 이걸 기다리고 있어야 게 좀 불가능하죠.
응. 응. <gasps> 얼마나 길어? 앞에 26명 있어. 오픈도 안 했는데.
규카츠 먹으러 와서 30분째 줄 서고 있습니다. 요거 먹으러 260g. 규카츠 먹으러 지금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제 맥주 하나하고 그리고 규카츠 대짜 이렇게 시켰습니다. 아, 그리고 내 반찬 3개도 시켰습니다. 그리고 마랑 명란젓하고 우리나라 지금 인절미 같은 거 그 세트를 시켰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 여기다 이렇게 구워 먹는 거구나. 여러분 이거 대짜를 먹어야 됩니다. 중짜는 이렇게 조그맣게. 아, 맛있겠다.
아, 이제 구워 먹어봐.
기름이 나와야 돼. 맛있다. 겉에는 돈가스랑 똑같아. 어떻게 보면 소고기 돈가스야.
아, 쫄깃.
부드럽지 않습니까? 네, 쫄깃합니다. 살짝만. 아, 이건 부드럽다. 끝에는 안 부드럽고 소스는 과일 맛이 납니다.
아,
그리고 겨자 맛이 심하게 나요.
유자 말고 겨자?
유자하고 겨자하고 다 섞은 이거 간장이네.
뭔가 맛있다. 줄 서서 먹을만하다. 엄청 소노해.
네, 비.
아, 뭐 한 거야, 오빠?
아, 의사소통하고.
아, 소통한 거야?
아, 의사소통 저분하고 나하고 지금 의사소통 완벽하게 한 거야. 딱 보자마자 비.
야, 보자마자 대진도 안 거였어. 야, 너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아유, 그럼 이 사람아. 야,
아, 지금 꺼져라.
야, 내 건 살아있다, 아직.
그러니까 빨리 나가라 이거야. 빨리 먹고 가라고.
아, 이런. 총평을 하겠습니다. 조그맣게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이 하도 많아서 맛있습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한 3년 만에 밥 두 공기를 먹는 것 같아요. 그 밥이 되게 고슬고슬하고 그래가지고 그 기름진 소고기에 정말 잘 어울립니다. 여기도 진짜 평점이 높고 사람들이 이렇게 기다릴만 합니다. 추천입니다, 추천. 네, 여기 숙소의 총평을 제가 하겠습니다. 일단 뭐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숙소가 좀 조그맣다 보니까 그래도 금방 난방이 된다. 아무리 난방이 잘 된다 그래도 바닥 난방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 한국 주택처럼 막 따뜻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여태까지 있던 숙소들 중에서는 제일 따뜻합니다. 그리고 또 독채를 다 쓰다 보니까는 우리가 내는 소음에서 좀 자유롭다.
우리가 무슨 소음을 내는데?
그러니까 뭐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뭐 떠들고 뭐 그런 거 하지 마.
노래, 너 똥 쌀 때 노래하는 거?
이제 하지마 그런가. 바깥 소음이 다 들립니다. 그래도 그거보다는 위층이라든지 아래층이라든지 옆방이라든지 그런 데서 들리는 소음보다는 훨씬 참을만하다. 그래도 위치가 좀 괜찮다는 점. 걸어서 모두 다 갈 수 있다. 걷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멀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1km 내외이기 때문에 걸어서 딱 어디 가기 좋다. 그리고 이제 단점을 말씀드리자면은 1, 2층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 보니까는 나이가 저보다 더 있으신 분들, 60, 70대 그런 분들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굉장히 조금 힘드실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맞지?
근데 화장실만 2층에 있었어도 되게 좋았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맞지.
차라리 욕실이 1층에 있고 화장실 2층인 게 나아.
맞지, 맞지. 왜냐면 자다 바로 화장실 가고. 어느 정도까지 제가 생각을 했냐면, 아, 그냥 샤워하면서 오줌 싸버릴까? 막 이런 생각.
아니,
이런 1차원적인 이런 슬랩스틱 코미디는 전혀 하고 있지 않죠. 하진 않았습니다, 그 행위를. 어쨌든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계속 한 1시간 넘게 참았어.
그렇게 됩니다, 사람. 왜냐면 공기라도 따뜻하면 그냥 아, 가지 뭐 하면 가는데 공기도 차가운데 화장실 밑에 있지 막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사람이 동선을 계속 계산하게 됩니다. 한 방에 하자. 이따가 내가 내려갈 거니까 하자. 이게 굉장히 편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잘 있었습니다. 여기 뭐 잘 묵었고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앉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앉으면 진짜 더 맛있고 오붓하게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지?